성경 말씀 고린도전서 1장 10절로 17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0절로 17절 말씀 봉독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내 형제들아, 글로에의 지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나는 그리스보와 가이오 외에는 너희 중 아무에게도 내가 세례를 베풀지 아니한 것을 감사하노니 이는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또 스데바나 집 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었고 그 외에는 다른 누구에게 세례를 베풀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본문은 고린도전서의 본론의 시작입니다. 인사말이 있었고 감사의 말이 있었죠. 인사말과 감사의 말을 마치고 이제 바울은 제일 먼저 고린도 교회의 분쟁의 문제를 언급합니다. 고린도 교회의 가장 시급한 문제는 분쟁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특별히 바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권한다 라고 말씀하는 것을 보면 매우 엄숙한 권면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처럼 중차대한 권면이 무엇이었는가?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는 것입니다. 여기 모두가 같은 말을 하라는 것은 모두 한국말을 하든지 영어를 하든지 한 가지 언어만 써라 그런 뜻이 아니라 영어 성경들을 보면 agree라고 했어요. 다 같은 의견을 가지라 그런 뜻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분쟁과 연합의 문제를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어로 division과 unity를 얘기하는데 지금 그 cloth의 옷 혹은 천의 비유를 가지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 분쟁이란 단어가 헬라어로 σκίσμα입니다. 이 헬라어에서 영어의 schism, 분열이라든지 scissors, 가위라든지 이런 단어들이 나왔어요. 마태복음 9장 16절에 보면은 낡은 옷에 새 천 조각을 붙이면 찢어진다. 옷이 그 천이 찢어진다 할 때 그 σκίσμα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분열되는 것, 분쟁, 찢어지는 그러한 이미지를 사용한 것이죠. 반면에 합하라는 헬라어는 καθαρίζω라는 단어인데 마태복음 4장 21절에 보면 야고보와 요한이 그물을 깁고 있었다. 니트, 바느질하고 있었다 할 때 쓰였던 단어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말씀하는 것은 이 하나의 천을 비유해서 그 천을 교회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것을 찢지 말고 온전히 잘 짜여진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11절에 보면은 10절에 분쟁이라는 단어 나오고 11절에 분쟁이라는 단어가 또 나옵니다. 영어 성경으로 보면 틀려요. 10절에 분쟁은 divisions로 나왔고 11절에 분쟁은 quarrels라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다툼이라는 뜻이죠. 헬라어로도 틀립니다. 헬라어로 이 다툼이라는 quarrels라는 이 단어는 에리스라는 헬라어가 쓰였습니다. 이 에리스라는 단어는 갈라디아서 5장 19절로 26절에 바울이 정말 아주 극악무도한 죄들을 열거합니다. 음란의 죄, 우상숭배의 죄, 아주 큰 죄들을 열거할 때 에리스가 들어가 있어요. 분쟁 혹은 다툼이라는 그런 뜻이죠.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5장 21절에서 말씀하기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교회에서 다투고 싸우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그건 정말 큰 죄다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 11절에 보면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분쟁이 있다는 이야기를 누구로부터 들었는가를 분명히 밝히고 있어요. 글로의 집에 속한 어떤 사람들에게 들었다라고 말하고 있죠. 오늘날도 말한 사람의 이름을 밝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문에도 보면 반드시 소스가 있잖아요. 이름을 밝히지 않고 그냥 누가 그러더라, 뭐 사람들이 다 그러더라, 많은 사람들이 그러더라, 그런 말들은 믿을 수 없는 말들입니다. 그런 식으로 교회에 돌아다니는 말들, 누가 말했는지 모르는 뜬 소문들은 전혀 사실이 아니거나 왜곡되었거나 부풀려진 이야기들이 대부분인 것입니다.
교회에 돌아다니는 말도 반드시 소스, 누가 그 말을 했는가, 그 말의 책임을 누가 지고 있는가, 그것을 분명히 밝혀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이 타당한 근거를 갖고 있는가, 다시 말해서 사실에 근거하고 있는가를 밝혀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어떠한 말을 시작한 사람이 그 소스를 우리가 알게 된다면 그 사람이 정말 신실한 사람인가를 우리는 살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말한 의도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왜 그런 말을 했을까? 무슨 목적에서 그런 말을 하고 있을까? 나아가서 그 배후에 거짓의 영이 있을까? 아니면 진리의 영이 있을까? 그것도 우리가 기도 가운데 생각해 봐야죠. 그런 것들 다 확인해 보지 않고 그냥 말에 막 휩싸이고 누가 이런데 저런데 그러면 마귀가 춤추고 박수치는 그런 교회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잠언 20장 19절에 보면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니 입술을 벌린 자를 사귀지 말지니라. 말 많은 사람과 사귀지 말라 그랬습니다. 레위기 19장 16절에도 너는 네 백성 중으로 돌아다니며 사람을 논단하지 말라, 비판하지 말라고 말씀했습니다. 요즘식으로 말하면 쓸데없이 남 이야기를 하지 말라는 것이죠. 내가 어떤 사람과 대화하는 그 교제권을 형성하는가에 따라서 인격이 달라집니다. 남을 중상모략하고 흉보는 그러한 사람들과 계속 교제를 피하는 것이 지혜이죠. 함께 풍성한 은혜를 나누고 주님의 일을 힘쓰기 위해서 서로 지혜를 모으고 협력하고 기도하고 성경 공부 모임에 나오는 거 정말 좋은 거예요. 성경 공부 모임에서 남의 흉 안 보잖아요. 근데 그런 거 전혀 상관없이 믿는 자들이 모였는데 신앙과 전혀 관계없는 대화만 하고 있는 그러한 모임에 가면 나의 신앙이 퇴보하고 나의 마음이 더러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만나기만 하면 남의 잡담, 비난으로 일관된 사람들의 모임에 섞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점점 더 성화되어 갈 수 있는 그러한 모임에 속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보다도 기도 생활에 힘쓰고 성령 충만을 받아야 합니다. 시편에 보면은 내 입에 파수꾼을 세워 주옵소서라고 하는 기도문이 있어요. 또 잠언 기자는 허탄한 말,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게 하옵소서, 또 그런 기도문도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이런 기도를 해야 되겠죠. 성령은 진리의 영이시기 때문에 성령 충만한 사람은 거짓을 말할 수 없습니다. 야고보서에 보면 우리 몸의 많은 지체 가운데 제일 컨트롤하기 힘든 게 혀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혀가 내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참된 믿음의 증거는 통제된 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순절에 성령이 강림하셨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성령님께서 사람들의 혀를 통제하셨죠. 그것이 방언입니다.
나아가서 성령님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까지도 통제하셔야죠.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남이 남을 비난하고 질시하는 것이 아니라 남이 잘 되는 거 정말 좋아하고 잘 되길 바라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품는 그런 성숙한 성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글로의 집에 속한 사람들로부터 들었던 이 고린도 교회의 내부는 지금 바울이 말씀하는데 교리에 대한 것 혹은 교회 본질에 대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것이 아니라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메시지에 대한 것이 아니라 메신저들을 따라서 교회가 분열되었다는 것이죠. 12절에 보면 고린도 교인들이 하는 말이 나는 바울에게 속했다. 다른 사람들은 나는 아볼로에게 속했다. 나는 베드로에게 속했다. 이런 말들을 하면서 서로 분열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자기가 좋아하는 사도들을 중심으로 나뉘어서 분란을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세운 사람이죠. 그리고 고린도 교회를 세우고 개척하고 1년 반 동안 목회를 했으며 지금 떠나간 지 2, 3년밖에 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지금 고린도 교회는 바울의 영향력이 있었을 것이고, 어떤 사람들은 그래서 나는 바울파다 뭐 이렇게 바울이 원하지 않았습니다. 자기 파라고 원하지 않았지만 자기들이 바울을 내세워서 우린 바울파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생겨났다는 것입니다. 아볼로라는 사람은 바울 다음에 와서 고린도 교회를 목회한 사람이었는데 아주 명석한 유대인 학자였습니다. 아프리카 북단의 알렉산드리아에서 온 아주 설교를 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지적으로 굉장히 명석했고 웅변적으로 설교를 잘하는 사람이었어요. 당연히 인기가 있었겠죠. 특별히 헬라 출신 사람들, 이방인들, 헬라 출신 사람들은 그들의 배경이 헬라 철학이었기 때문에 그 아볼로 목사님의 논리 정연함과 그 수사학적인 그 아름다운 문체들과 이런 것들에 매료되어서 그 사람들은 자기를 우리는 아볼로 팬클럽이다 이렇게 또 말하는 사람들도 생겨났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바울이 말하는 그룹은 게바 족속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게바는 베드로입니다. 베드로는 12제자들 중에 수제자였고 팔레스틴 지역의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그 지도자였죠. 그래서 그는 이 아람어를 사용하는 유대인 출신 기독교인들에게 큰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울도 베드로라고 이름을 쓰지 않고 게바라는 아람어식 이름을 쓰고 있는 것은 그가 유대인 출신의 기독교인들에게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 출신의 기독교인들은 또 우리는 게바족이다 이렇게 또 자기 자신들을 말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처럼 유명한 지도자들의 이름을 내세우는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교만이 있습니다. 어떤 고린도 교인들은 나는 누구한테 세례받았다, 이걸 또 자랑하는 사람도 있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의 문맥 속에서 우리가 읽을 수가 있어요. 요즘도 유명한 목사님이 목회하는 큰 교회 출신이다. 아, 나는 한국의 그 아무개 목사님 목회하는 무슨 교회에서 왔습니다 하고 다 이제 자랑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배후에는 어떠한 마음이 있는가 하면 나하고 그 유명한 목사님은 동급이라고 이렇게 은연중에 동일시하는 그러한 마음이 있는 것이죠. 저도 큰 교회 출신이에요. 저도 큰 교회에서 자랐는데 신학교 들어가서 처음 전도사로 나갔던 교회는 100명도 안 되는 아주 작은 교회였습니다. 저는 당대 최고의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자랐어요. 근데 평범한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니까 너무 답답하고 지루하고 그랬어요. 그리고 그 교회는 무슨 특별한 프로그램이 없었습니다. 뭐 아무것도 없어요. 수요일, 금요 철야, 주일 예배, 구역 예배, 그게 전부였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제가 깨달은 것은 작은 교회 교인들이라고 해서 믿음이 작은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작은 교회 교인들은 거의 다 진국들이고 알곡들이었어요. 제가 지도했던 한 12명 정도밖에 안 되는 청년부에서 목사와 선교사가 5명이 나왔습니다. 목사, 선교사, 사모가 2명이 나왔어요. 절반 이상이 다 목사나 선교사나 사모들이 되었던 것입니다. 아볼로는 고린도 교회의 담임 목사였죠. 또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개척한 사람이니까 원로 목사라고 오늘날로 말하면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많은 교회에 원로 목사파, 담임 목사파 이렇게 나뉘어서 분쟁하는 일들을 봅니다. 드물게는 또 담임 목사파와 부목사파가 나뉘기도 합니다. 이건 뭐 이민교회 또 많은 일이죠. 그리고 자기 파의 보스를 주님처럼 따르고 맹종하는 그런 어리석은 일들을 교회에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의 어떤 사람들은 아볼로나 바울보다 더 자기들이 생각할 때 더 12 제자의 수장 천주교에서 초대 교황이라고 하는 베드로파다. 나는 베드로파다. 그런 사람들도 있었고, 어떤 사람은 아예 사람이 아니라 나는 그리스도파다라고 말하는 사람까지 나왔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개탄했습니다. 그리스도가 어찌 나뉘었느냐? 세 가지 질문이죠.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느냐? 너희가 바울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느냐? 다 absolutely not이죠. 다 아닙니다. 그런데 왜 니네가 그렇게 사람 이름을 대고 분열되어 있느냐?
바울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줬습니다. 바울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지 않았습니다. 그나마 오늘 본문에 보면 두세 명에게만 내가 세례 준 것을 천만 다행으로 생각한다. 행여라도 나는 바울에게 세례 받았다고 바울 세례파를 또 만들까 봐, 하도 파 만드는 걸 좋아하니까. 내가 정말 몇 명한테밖에 처음에 두세 명한테 세례 준 거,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이 세례 줬는데 정말 다행으로 감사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바울은 지도자들을 중심으로 분열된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교회가 지금 나뉘었는데 그리스도가 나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와 그리스도를 동일시하는 거죠. 이퀄입니다. 바울은 교회를 그리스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찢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반문합니다. 너희가 나는 바울에게 속했다고 말하는데 바울이 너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혔느냐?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분은 내가 아니라 예수님이시다. 예수님을 바라봐라. 바울 바라보지 말고 아볼로 바라보지 말고 베드로 바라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 4절은 말씀합니다. 몸이 하나요 성령이 하나이니 이와 같이 너희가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입었느니라. 바울과 아볼로와 베드로는 파벌 싸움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들이 싸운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그 사람의 이름을 내세워서 파벌을 만드는 것이죠. 교회는 지도자를 중심으로만 갈라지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많은 다툼과 그 분쟁을 보면 대부분이 비본질적인 것을 가지고 싸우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찰스 스윈돌 목사님의 그 강해집에서 이러한 이야기를 읽었습니다. 어떤 두 교회가 작은 마을에 두 교회가 있었습니다. 불과 몇 블락 떨어져서 두 교회가 있었어요. 이 두 교회가 생각하기를 우리가 합치면 시너지 효과를 내 가지고 더 힘있게 더 효과적으로 주님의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우리 합치자라고 그렇게 서로 의기가 투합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결국은 그 일을 성사되지 못했어요. 이루지 못했습니다. 이유가 무엇이었는가? 우리 주기도문에 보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라는 주기도문 구절이 있는데 영어로 보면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 어떤 교회는 Forgive us our trespasses 그렇게 그런 주기도문을 쓰는 교회도 있고 또 어떤 교회는 Forgive us our debts라는 그런 버전을 쓰는 교회도 있는 것이죠. 이 두 교회는 서로 버전이 달랐는데 서로 양보를 안 한 거예요. 우리가 쓰는 주기도문을 쓰자. 그것을 서로 고집하다가 합치지 못했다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존 맥네일 목사님의 고전적인 예화도 있죠. 성경적인 예화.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소경의 눈을 뜨게 하신 기사들이 여러 군데 있는데 그 방법이 조금씩 틀리잖아요. 요한복음 9장에 보면 예수님이 땅에 침을 뱉어서 진흙을 이겨 그 진흙을 소경의 눈에 바르시고 실로암의 물에 가서 씻으라 했더니 소경이 눈을 뜨게 됐습니다. 반면에 마가복음 8장에 보면 예수님이 소경의 눈에 침을 뱉으시고 안수하셔서 보게 하셨습니다. 어느 날 두 소경이 만나서 서로의 경험을 말하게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9장의 소경은 주님께서 진흙과 침을 이겨서 눈에 발라주셨고 실로암 물에 가서 씻으라 해서 내가 그대로 했더니 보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마가복음 8장의 소경은 이상하다고 말했습니다. 나한테는 진흙을 발라주지 않았는데 진흙 없이도 나는 눈을 떴다. 그냥 눈에 침만 뱉으셨는데도 앞이 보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자 요한복음 9장의 소경이 말합니다. 당신은 아무래도 소경이 아니었던 것 같아. 진흙이 없이 눈을 뜨게 됐다는 것을 나는 믿을 수가 없어. 그래서 진흙파와 비진흙파 두 교회가 생겨났다는 것이죠. 우리가 세례를 주는 것, 또 물에 잠기는 침례를 줄 수도 있고 물을 뿌리는 세례를 줄 수도 있고, 우리가 또 성찬을 할 때에 교회마다 틀리잖아요. 큰 떡을 가지고 한 사람씩 나와서 목사님이 이렇게 조금씩 뜯어서 주는 교회도 있고, 우리 교회처럼 와플을 나눠주는 교회도 있고, 또 어떤 교회는 떡 빵을 갖다가 또 포도주에 찍어서 먹는 <laughs> 교회도 있고, 우리처럼 조그만 잔을 나눠주, 다 틀린데 그것 때문에 교회가 갈라진다면 얼마나 우습겠어요. 세례를 행하는 것이 중요하고 성찬을 행하는 것이 중요한 거죠. 그게 본질인데 본질이 아닌 것들 가지고 갈라질 때가 또 혹은 그거 가지고 의견 충돌 날고 서로 싸우고 그럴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것이죠. 진흙을 눈에 발랐느냐 안 발랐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 보이느냐 안 보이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몇 년 몇 월 몇 시에 거듭나느냐, 구원파 맨날 물어보는 질문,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 내가 정말 구원받은 사람인가, 그것이 중요한 것이죠. 내가 어떤 교회에 출석하느냐, 나 큰 교회 출신이라 어깨에 힘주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그리스도의 몸에 연합되었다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를 한 몸에 연합시키는 것은 성경을 보면 성령님의 사역입니다. 인간이 할 수 없는 성령님이 하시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2장 13절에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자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한 성령으로 마시게 하셨느니라. 한 성령께서 한 몸을 이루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성령님이 어떨 때 보면 바다 건너 전 세계 동시다발적으로 부흥의 역사를 일으키시기도 합니다. 1730년대 조나단 에드워드는 미국의 뉴잉글랜드에서 이 지방에서 부흥운동을 일으켰습니다. 같은 시기에 영국의 웨일즈 지방에서도 신앙 부흥운동이 일어났습니다. 같은 시기에 조지 윗필드, 요한 웨슬레, 찰스 웨슬리에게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그러한 부흥운동은 사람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면서 계획적으로 만들어낸 것이 아닙니다. 두세 사람이 모여서 기도하는 작은 모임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자기들이 살고 있는 그 지역과 자기들이 살고 있는 그 시대의 영적인 암흑 그 상태에 대해서 애통해하며 기도했던 그 작은 모임들을 통해서 예기치 않았던 성령의 임하심을 경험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한 성령님께서 서로 모르는 여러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역사하셔서 큰 무브먼트를 일으키게 되었다는 것이죠. 교회의 하나됨도 마찬가지로 한 성령께서 여러 사람의 마음속에 다 역사해 주실 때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한 성령께서 다양한 사람들로 하여금 한 마음을 품고 주님을 섬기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주 예수 십자가 보혈에 근거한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몸된 교회로 불러주셨죠. 지금 우리가 한 자리에 모여서 예배 드리고 있는 것은 성령님이 하신 일입니다. 한 성령 안에서 한 그리스도의 몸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교회가 하나가 되게 된 데에 내가 한 일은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내세울 공로는 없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는 것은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내가 하나가 되게 한 것을 너네가 깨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명령에 온전히 순종할 때에 여러분의 가정과 또 우리의 섬기는 교회가 성령님의 영광스럽고 완전한 연합 가운데서 하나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1990년에 이라크가 쿠웨이트에 침공했을 때 미국이 개입해서 Gulf War가 일어났죠. Persian Gulf War가 일어났습니다. 두 달 만에 이라크 군대를 쿠웨이트 사막에서 내몰았죠. 미군이 압승을 거두었음에도 불구하고 미군 사상자들이 적지 않게 생겨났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걸프 전쟁의 사상자들은 대부분 적군에 의해서 생겨난 것이 아니라 아군에 의한 오발 사고로 생겨났습니다. 영어로 friendly fire라 그러죠. 아군의 총에 맞아 죽는 것은 정말 어떻게 막을 수도 없고 정말 어이가 없는 죽음일 따름인 것입니다. 지상의 교회를 전투하는 교회라고 부르는 것은 사탄과 전투하고 있기 때문에 전투하는 교회라고 부릅니다. 어이없게도 교회는 자기들끼리 총질을 하는 friendly fire로 엄청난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서로 죽이는 독이 가득한 말로서 상처를 주고 있습니다. 서로 다투는 모습을 통해서 잘 믿어보려고 교회에 나온 사람들 다시 발걸음을 돌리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싸울 일이 있다면 오직 사탄과의 싸움이 있을 뿐입니다. 내부 소모전을 벌이는 사람은 자기도 모르게 자기는 의롭다고 막 그 일을 하고 있지만 사실은 사탄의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부디 주님의 십자가의 피가 헛되지 않도록 하나됨을 힘써 지키는 그러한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